안녕하세요, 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12월 6일 화요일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오늘의 뉴스입니다. 기아가 파노니 선수의 보류권을 풀었습니다. KBO는 어제 5일 공식 홈페이지에 선수 이동 현황을 통해 올 시즌 기아 타이거즈에서 뛰었던 파노니 선수를 자유계약 선수로 공시하게 되며 사실상 기아 타이거즈와 이별을 선언하였습니다. 기아는 지난 25일 파노니 선수에게 재계약 의사를 표시하며 보류 선수로 묶었지만 그와 꼭 재계약하겠다는 것은 아니었으며 마땅한 우완 투수가 없을 경우를 대비하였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구단이 보류권을 계속 행사할 경우 파노니 선수의 선택지가 급격히 줄어들게 되고 특히 KBO 리그에서는 다른 구단과 5년 동안 계약을 할 수가 없습니다. 또한 외국인 선수와의 재계약을 하지 않더라도 다른 구단과 선수 거래에 사용하기 위해 보류권을 보유하는 경우가 많지만 기아는 올 시즌 파노니 선수의 팀 기여도를 인정하며 보류권을 바로 풀어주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결국 자유의 몸이 된 파노니 선수는 빠른 시일 내에 기아로부터 보류권이 풀리게 되며 나머지 9개 구단과 계약할 수 있게 된 가운데 좌완 기교파 투수에게 관심을 가지는 구단이 나타날지 귀추가 주목되어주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파노니 선수가 KBO 리그 타팀으로 이적할 수 있는 가능성까지 감안하고 보류권을 풀게 되었고 기아에서 타팀으로 이적한 뒤 활약하였던 외국인 용병 투수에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우선 2002년 시즌을 앞두고 기아 타이거즈에 입단하였던 리오스 선수는 선발과 마무리를 오가며 위력적인 공을 던졌고 3년 연속 10승 이상을 챙기며 2004년까지 기아의 에이스로 활약해 주었습니다. 하지만 2005년에는 부진에 빠지며 방출 위기까지 갔었으나 팬들의 반발에 부딪히며 두산 전병두 선수와 트레이드로 이어졌고 두산 유니폼을 입은 뒤 후반기에만 9승을 올리며 두산의 정규 시즌 2위를 이끌었습니다. 또한 06 시즌에도 최다 이닝을 기록하며 좋은 페이스를 이어갔고 다음 해인 07 시즌에는 22승 5패 평균 자책점 2.07에 탈삼진 147개를 잡아내며 괴물같은 성적으로 3관왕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리고 2012년 5월 라미레스를 방출하며 대체 선수로 영입한 소사 선수는 최고 구속 160km에 이르는 빠른 공과 함께 이닝 히터로서의 뛰어난 내구성을 보여주었고 그의 9승 8패 평균 자책점 3.54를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다음 해인 2013년에는 강속구 투수답게 제구력에서 불안한 모습을 보여주며 10승 문턱을 넘지 못하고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였고 결국 시즌 종료 후 방출되며 넥센 히어로즈의 품에 안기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넥센에서 10승 2패를 기록하며 준수한 성적을 기록한 뒤 다음 해에는 LG로 이동하여 위력적인 삼진쇼와 함께 4시즌 연속 10승 이상을 챙겼습니다.
이처럼 기아에서 타팀으로 이적 후 활약했던 용병 투수들처럼 파노니 선수도 다른 구단으로 이동하여 내년 시즌 기아를 향해 저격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을지 눈길이 쏠리고 있습니다. 12월 6일 뉴스투데이를 마치며 이상 초였습니다.